시시각각으로 변화하는 유럽 선교 현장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한인 선교사들이 제23회 동유럽 한인 선교사 대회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참석한 선교사들은 말씀과 기도, 서로의 교제를 통해 영적으로 재무장하고 다시 한번 선교의 도약을 바라봤습니다. 알바니아 현지에서 전해온 소식 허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신없이 앞만 보며 달려온 동유럽 선교사와 가족 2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고된 사역 중에 먼 길을 달려와 피곤할 법하지만 얼굴엔 모두 기쁨이 넘칩니다. 제23회 동유럽 한인 선교사 대회의 주제는 변화하는 현장, 변혁적 선교입니다.
알바니아 수도 티라나에서 유럽의 21개 국가에서 선교사와 MK들이 포함한 200여 명의 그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수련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한국과 미국에서 한달음에 온 강사들과 오스트리아 한인교회 스태프들의 헌신으로 각 프로그램마다 은혜도 더해집니다.
다시 우리의 사역터로 나아가서 거룩의 길과 그리고 그 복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용사들이 되기를.
특히 이번 선교대회에는 선교지에서 묵묵히 부모님의 사역에 동참해온 MK의 영적 회복에도 초점을 맞췄습니다.
동유럽의 NK 어린이들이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1년에 한 번 있는 수련회를 통하여 회복되고 또 정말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이번 수련회는 오랫동안 사역에 지친 선교사들이 사명을 점검하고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이 됐고 초임 선교사들이 사역의 방향성을 잡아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그런 어떤 은혜들을 정말로 충만히 보여주셔서 도착하는 날부터 그 찬양의 은혜 받고 정말로 그 외로웠던 그런 마음들이 정말 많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사역지에 가서 이 주신 은혜와 사명으로 다시 한번 새 출발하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선교 사역의 사각지역인 동유럽 지역에 다시 한번 선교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CGN 투데이 허성진입니다.